자, 우리 이십팔 번 문제부터 한번 봅시다. 어, 여기는 지금 중심이 A가 영, 영, 일이다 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지금 사인 구를 그렸어. 어, 그 다음에 구랑 엑스와이 평면이 만나서 원이 생겼다. 우리가 항상 구랑 원이 만나, 직선, 평면이 만나면 중심에서 수선 내려보지. 자, 근데 그대로 수선 내려보니까 엑스와이 평면이라며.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가 Z가 일인 거네. 그리고 당연히 수선을 내리자마자 우리 피타고라스 할 거야. 원의 반지름이 나올 것 같아. 자, 문제는 지금 구의 반지름이 사라고 나왔으니까 사의 제곱 일의 제곱 빼주면 여기는 원의 반지름은 루트 십오다 라고 주어지는 원을 그렸어. 그리고 어, 두 번째, 자, 여기는 이 원 위에 있는 두 점 피큐를 잡았더니 A에서부터 거리가 이라고 나왔으니까 이거지. A로부터 거리는 수선의 발, 삼선, 평면의 수선, 직선의 수선, 삼수선을 쓰라는 거고, 써보니까 이 길이가 이인 거네. 그래서 얘가 루트 삼. 지금 원의 중심에서 루트 삼만큼 떨어진 점이 피큐의 중점이 되는 현을 그린 거야. 그지? 자, 그런 현을 그렸더니, 자, 그렸더니 문제는 얘를 지름으로 하는 구를 그리겠대. 구를 그려서 두 개가 만나는 원을 그릴 거고, 원 위에 움직이는 점 B를 잡았을 때 마지막 결론 비, 피, 큐 이 삼각형의 엑스와이 평면의 정사영 내린 정사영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야. 그지? 딱 봐도 단면 보이지? 당연히 문제는 두 개의 구 나왔으니까 구의 중심과 구의 중심 포함하는, 포함하는 이 주황색으로 뚝 자른 단면 그리면 될 것 같아. 자, 그려볼게. 다시 한번 그려보면, 자, 문제 처음에 나와 있는 큰 구가 이런 식으로 원으로 보일 거야. 자, 여기는 중심이 A라고 나왔고, 자, 여기는 반지름이 사인데 얘로부터 일만큼 떨어진 점에 엑스와이 평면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얘를 정확하게 사 등분해서 여기에 엑스와이 평면이 있는 거야. 자, 이렇게 그린 그림 되겠지? 그래서 원이 이렇게 그려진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두 번째, 여기는 그럼 이 점에서 여기는 수선의 발 내린 A의 수선의 발 내린 이 점이 바로 원의 중심 O'야. 얘가 지금 O'. 그리고 M을 지나는 직선이 루트 삼만큼 떨어져서 여기부터 이, 얘가 일, 루트 삼만큼 떨어져서 두 번째 구의 중심이 나온 거지. M이 중심인 구를 그리겠다고. 이 길이가 이, 얘가 일, 루트 삼이라고 주어질 거고. 그치? 그래 보니까 당연히 여기서 뭔가 여기 있는 반지름이, 반지름이 이거 이 길이야. 이만큼이 반지름인. 그러면 여기 있는 지금 이 원의 반지름이 루트 십오니까 다시 한번 피타고라스로 루트 십오에 현까지가 루트 삼, 제곱 제곱 빼면 루트 십이, 이 루트 삼이 되는 반지름이 이 루트 삼인 원을 그린 거야. 그치? 자, 이런 원을 이렇게 그렸더니 원과 다시 만나는 점을 연결한 원이 나올 거고 그 원 위에 B가 있다는 거야. 됐지? 그래 보니까 당연히 원과 원이 만나 생기는 공통현이 지금 원인 거고, 공통현은 이렇게 수직이잖아. 중심과 중심을 지나서 얘 수직이야. 그리고 이만큼의 길이가 반지름 이 루트 삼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만큼의 길이가 큰 원의 반지름 사란 얘기인 거네. 아니 그래 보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 직각이네. 그 말은 정확하게 그림이 정해지네. 즉 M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잘라서 그대로 수직으로 잘라서 그려봤더니 이 길이가 이, 얘가 사, 얘가 반지름인 이러한 구가 그려지면서 결국 B의 자체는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이는 원이 되는 거지. 됐네. 이런 원 위를 움직여. 그럼 이런 원 위를 움직이면서 문제, 여기는 이 원 엑스와이 평면에 이 B를 정사영을 내리면 얘부터 얘 사이에 떨어질 거니까 결국 여기 나는 밑변이 일정하고 이 높이가 정사영돼서 가장 멀리 떨어지려면 끝점인 거네. 그치? 끝점에 B가 있을 때가 정상 넓이가 가장 클 거라고. 자, 결론. 정사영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피큐의 길이가 밑변으로 정해져 있어. 이 길이는 이 루트 삼이 두 배, 사 루트 삼이야. 자, 밑변의 길이가 사 루트 삼으로 정해져 있고 나는 정사영 내린 길이가 가장 크면 좋겠다고. 가장 클 때는 이 점에서 내렸을 때라고 정해졌다고. 됐네 그럼. 나는 이게 높이인 거네. 이렇게. 그런데 문제는 얘가 직각 이 대 일 대 루트 삼, 얘가 특수각. 삼십 도, 얘도 특수각이네. 그지? 이 대 일이야. 이 루트 삼, 얘가 루트 삼이 되는 것. 결국 높이가 루트 삼일 때가 넓이가 가장 최대. 약분해서 이, 이 곱하기 삼, 답이 육이라고 깔끔하게 풀란 얘기야. 되지? 자, 이십구 번 문제 봅시다. 어, 초점이 지금 씨, 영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타원 방정식이 아예 나와 있으니까 분모를 두 개를 뺀 게 C의 제곱이다. 그래서 C의 제곱이 사, C가 이라고 나왔어. 자, 이런 타원 위를 P가 움직인대. 자, 그러면 타원 그려보면, 자, 이런 그림으로 타원이 움직이면서 X절편이 삼이라고 나왔고 Y절편이 루트 오라고 나왔고 초점의 위치가 이, 영이야. 자, 이런 그림으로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는데, 근데 두 번째, 중심의 위치가 이, 삼이니까 이, 삼 이 정도의 중심의 위치가 있는, 그지? 뭐 C라고 쓸게. 자, C가 있는 반지름이 아닌 원을 그렸을 때 여기 위를 또 Q가 움직인대. 그랬을 때 마지막 결론을 보니까, 자, 문제. 자, 여기 나는 그럼 피큐의 길이와 피에프의 길이의 차의 최소값이 육이래. 자, 문제 보니까 피큐와 피에프의 차의 최소값이 육이다. 우리 또 이 문제네. 그지? 자, 두 개의 길이의 뭔가 합과 차의 최대값, 최소값 문제는 정의를 쓰고 일직선일 때가 답이다. 정의를 쓴다는 얘기는 당연히 문제 P가 지금 여기 타원 위에 있으니까 피에프를 바꾸라는 거지. 문제는 피에프의 길이와 피에프 프라임의 길이의 합이 이에이가 되는 육이니까 얘 더하기 얘가 육이야. 그러면 피에프를 바꿔라네. 얘는 육 마이너스 피에프 프라임이니까. 결론. 자, 얘를 그대로 뺐으니까 빼주면 피큐와 피에프 프라임의 합에서 육을 뺀 놈의 최소가 육이다. 이런 얘기인 거네. 결국 이거 두 개의 합은 최소가 십이다 라고 문제를 준 거야. 자, 그래 보니까 결론. 자, 문제 얘로부터의 거리와 피큐의 길이. 피큐가 또 원 위에 있잖아. 원 위에 있으니까 자, 여기는 P라는 점을 잡았을 때 원 위에 있는 점과 얘까지 거리와 얘까지 거리의 합이 가장 최소는 일직선일 때지. 가장 일직선일 때고, 그럼 얘가 지금 일직선이 된다는 얘기는 결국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F'큐야. 결국 F'Q의 최소가 십이고 Q가 움직여. 그러면 중심을 지날 때 얘의 거리에서 반지름을 뺀 거네. 결국 F'의 C에서 반지름을 뺀 게 최소가 십이라고 쓴 거네. 그럼 이 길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 이제. 그럼 마지막에 이만큼의 길이는 문제 보니까 이만큼의 길이가 사고 얘가 수직으로 올라갔어. 얘가 삼이야. 삼, 사, 오 쓰라는 거네. 이 길이가 오다. 그럼 얘가 오 나왔으니까 결론 오 빼기 R이 십이가 되는 것. R이 마이너스 칠. 뭐 이상하네. 이게 아니네. 그럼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원이 이게 아니잖아. 다시 다시 봐. 우리 문제가 이런 그림이야. 마지막, 마지막 결론이 자, 얘로부터 거리가 가장 최소일 때를 이렇게 본 거야 우리는. 여기 밖에 있는 점이 P가 있을 때, 여기는 원이 이렇게 움직이는 위에 Q가 있을 때 가장 최소는 얘일 거니까. 여기까지의 길이는 피씨의 길이에서 반지름을 뺀 거라고 푼 거잖아. 근데 이 그림이 아닐 수 있잖아. 당연히 원의 반지름은 뭔지 모르니까 원이 클 수 있어. 자, 만약에 원이 크다면 P가 안에 있을 수 있다고. 그러면 얘로부터 거리가 가장 가까운 점은 중심을 지나서 여기 있을 때고, 그럼 이만큼의 길이는 거꾸로네. 반지름에서 얘를 뺀 놈이야. 되겠지? 이렇게 문제를 풀어내긴 거네. 그러니까 이 원이 아니라 뭔가 원의 반지름이 꽤 큰 놈 이렇게 주어질 거라고. 그럼 얘가 아니었으니까 다시 한번 두 번째. 자, 그럼 조건 다시 한번 읽어보면 자, 마지막 결론 이거였어 아까. 피큐의 길이와 피에프 프라임의 길이가 가장 최소일 때가 십이인 걸 이해해보래. 자, 문제 다시 한번. 피에프 프라임의 길이와 P에서 Q까지의 길이가 더했을 때 가장 최소가 십이라고. 그리고 피큐의 길이는 당연히 가장 짧으면 중심을 지날 때야. 그치? 그러면 중심을 지날 때일 거니까 피큐의 길이는 가장 짧을 때가 반지름에서 피씨를 뺄 때라고. 이렇게. 그치? 그래 보니까 피에프 프라임에서 피씨의 길이를 뺀 게 가장 최소일 때가 십이 빼기 알이라고 주어진 건데, 다시 읽어봐. F'으로부터 거리, 얘로부터의 거리와 얘로부터의 거리의 차이가 가장 최소값.
이해했지? 그지? 피에프 프라임 여기까지의 거리와 얘의 거리가 가장 최소일 때 라고 쓰라는 얘기인 거네. 그지? 그럼 문제가 피에프 프라임과 피씨의 길이, 여기, 여기 어디 갔어? 여기 아까 피씨의 길이, 피에프 프라임과 피씨의 길이가 거리가 가장 지금 짧을 때는 얘가 또 일직선일 때고, 당연히 여기 안에 있는 P는 합이 최소일 때야. 그리고 여기는 밖에 있을 때가 차가 최대일 때. 그지? 이 얘기네. 피씨에서 피에프 프라임의 차가 최대일 때가 R 빼기 십이라고 문제를 낸 거야. 그리고 얘가 가장 최대일 때는 일직선에서 얘의 외분점으로 바깥쪽에 있을 때야. 이렇게. 그때가 두 개 뺀 게 에프프라임씨로 최대겠지. 이 뜻이네. 결국 에프프라임씨의 길이가 최대일 때가 이런 얘기야. 근데 아까 그랬잖아. 에프프라임씨가 아까 문제에서 삼, 사, 오 얘가 오래매. 그래서 R은 십칠이요 라고 주어진 거고. 되겠지. 일직선일 때 정의를 쓰고 결국 일직선일 때가 답이다 라고 쓰라는 문제 유형들. 그지? 많이 연습했던 것들이야. 자, 삼십 번 문제 봅시다. 어, 에이비 길이와 에이씨 같은 지금 직각 이등변 에이비씨가 나왔어. 뭐 그려보자. 각 A가 직각이니까 자, 이런 식의 모양으로 직각 이등변 에이비씨가 이렇게 놓였어. 얘가 직각, 길이가 같다. 자, 가의 조건을 보니까 에이피큐가 정삼각형이다. 자, A로부터 뭔가 정삼각형을 그려보래. 그리고 이 조건을 만족한대. 자, 우선 가의 조건이 있는 게 가장 쉬운데, 자, 문제 보니까 자, 구의 피큐의 길이 곱하기 피큐 벡터, 사의 에이비 길이 곱하기 에이비 벡터. 실수배지. 결국 A, 피큐 벡터와 에이비 벡터가 실수배 평행하다야. 즉 A, B와 얘가 평행하다. 그러면 뭐 얘를 좀 보기 쉽게 얘를 빌렸을게. 이게 좀 편할 것 같아. 자, 여기 있는 거 에이비와 그대로 평행선 위에 P가 있다는 거네. 그치? 평행선 위에 어딘가에 지금 P와 Q가 있다는 얘기고, 얘가 지금 몇 배인지 길이의 비까지 뭔가 나왔어. 그리고 먼저 밑을 읽어볼게. 자, 나의 조건을 보니까 에이씨랑 에이큐가 음수란, 내적이 음수란 얘기는 에이씨의 반대 방향으로 Q가 있다. 이거네. 그러니까 에이비와 어딘가 평행선 위에 피큐가 있는데, 그런데 정삼각형으로 피큐가 있다고. 이런 그림이야. 얘가 하나가 P, 하나가 Q라는 얘기인 거네. 그치? 그리고 마지막 결론, 피큐 벡터와 씨비가 내적해 이십사. 피큐와 씨비 벡터를 내적했더니 이십사라는 얘기는 정사영 내려서 얘 곱하기 얘인 거잖아. 결국 얘가 P고 얘가 Q라는 얘기인 거고. 읽어졌지? 자, 이런 그림이야. 그리고 마지막 얘가 몇 배인지까지 확인일 건데, 자, 이거를 가장 쉽게 읽어주는 건 이거야. 문제 보니까 실수배라며. 실수배니까 우리 배웠지? A 벡터와 B 벡터가 실수배면 K배. 그때 K 값은 이거의 길이 분의 이거의 길이배라고 쓸 수 있다.
실수배면. 그럼 바꾸면 되네. 이때 에이비가 얘 실수배라는 얘기는 얘는 피큐의 벡터에 피큐의 길이 분의 에이비의 길이라고 써버리면 얘가 에이비 벡터야. 됐네. 그래 보니까 여기는 실수배 얘가 서로 같으란 얘기고 곱해주면 아홉 배의 그럼 피큐의 길이의 제곱이 네 배의 에이비의 길이의 제곱이다. 즉 루트 씌우면 얘 세 배의 피큐의 길이가 두 배의 에이비의 길이가 되는 것. 얘가 삼 대 이란 얘기네. 됐네. 이 길이가 삼 케이였을 때 이 길이가 이 케이다 라고 정해진 거야. 그지? 그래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내적값으로 K값 결정하는 얘기네. 문제. 피큐 벡터와 얘 벡터는 정사영 내려서 얘 곱하기 얘. 이 케이, 삼 케이, 육 케이 제곱이다. K제곱이 사, K가 이라고 정해지는 것. 길이가 전부 다 나왔어. 그랬더니 자 마지막 결론. 자 문제. 여기 여기 에이큐 위에 여기 위야. 여기 위에 뭔가 X를 잡아서 엑스에이 더하기 엑스비의 합 벡터의 크기 최소값. 또 중점 공식. 그러면 두 배의 엑스엠의 크기의 최소니까 결국 에이비의 중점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X를 찾아라. 수선이지. 이 점이 X란 얘기인 거고. 그러면 나는 이 엑스엠의 길이를 구해서 이거에 두 배 한 게 답인 거야. 그래 보니까 아까 K 나왔잖아. K가 이였으니까 이 전체가 육, 얘가 삼이네. 이 대 육십 도 직각, 얘가 육십 도. 이 직각이니까. 보이지? 그지? 얘가 육십 도, 얘가 엇각 육십 도니까. 그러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배, 이분의 삼 루트 삼의 두 배요 라고 쓰란 얘기여서 삼 루트 삼 답이 제곱이니까 제곱해서 이십칠이라고 쓰란 얘기인 거야. 간단히 풀었어야 돼. 그지?